안녕하세요. 지개책입니다. 미비포유가 아니죠? 짠! 애프터유입니다. 윌을 떠나보내고 혼자가 된 루이자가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 내용을 담은 후속작입니다. 죽은 사람을 잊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정말로 사랑한 사람 말이에요. 전세계 독자들의 눈물을 송두리째 삼켜버린 루이자 윌의 위대한 사랑 두번째이야기. 애프터유의 내용은 윌이 죽은 후 윌의 바램대로 파리에서 살아가는 루이자의 이야기입니다. 루이자는 윌을 잊지 못하고 파리에서 살고 있지만 좀처럼 멋진 인생을 즐기지 못하고 지냅니다. 공항에 있는 작은 바에서 일하며 하루하루 의미 없게 지내는데 옥상에 올라가 생각을 하던 루이자는 실수로 떨어지고 골반뼈와 다리가 부러지고 구급차에 실려갑니다. 주변 사람들은 루가 자살을 시도했다고 생각하고 루는 그렇지 않다고 애써 밝게 지냅니다. 그렇게 다시 일상생활을 하던 루이자의 앞에 자신이 윌의 딸이라고 주장하는 16살 소녀 릴리가 나타납니다. 릴리의 엄마에게 찾아가서 알아보는데 윌과 대학교 초반에 사귀다가 아이를 임신했었는데 혼자 낳아 키웠다고 합니다. 진짜 윌의 딸이라는 것을 알게 된 루는 집 나온 릴리를 보살피게 되는데요. 윌의 부모님인 트레이너 부부에게 릴리를 소개하기 위해 나섭니다. 윌이 죽은 후 윌의 부모님은 이혼해서 따로 살고 있었고 트레이너 씨는 재혼을 해서 딸을 갖게 되었고 트레이너 부인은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릴리를 두 분에게 조심스럽게 소개했지만 당황한 윌의 부모님에게서 릴리는 상처를 받고 맙니다. 다시 루와 함께 지내게 되는 릴리. 한창 사고를 치는 반항기의 10대 소녀였고 나중에는 남자애들까지 집에 불러 루의 집에서 파티를 했습니다. 그 후 루의 할머니의 유품이 없어진 것을 발견하고 화가 난 루는 릴리에게 나가라고 합니다. 그러던 중 뉴욕에 있던 윌의 주치의 네이선에게 연락이 오고 좋은 일자리가 있다고 그쪽에 관심을 보였던 루에게 다시 오지 않겠냐고 제안합니다. 뉴욕으로 갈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에서 나가라고 했던 릴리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된 루는 일자리를 고사하고 릴리를 찾아 나섭니다. 루가 옥상에서 떨어졌을 때 구하러 왔었던 구급대원인 샘과 함께 릴리를 찾아낸 루. 그동안 릴리의 이상한 행동은 릴리가 나쁜 사진이 찍혀서 약점을 잡혀 남자애들에게 끌려다녀서 그랬다는 것을 알게 되고 릴리를 도와줍니다. 나쁜 사진이 찍혀서 약점이 잡히는 거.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죠. 성착취 동영상, 성착취물. 요즘에 들어서야 크게 이슈가 됐지만 이런 것들을 악용한 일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소설에까지 나온 거 보니.
다시 함께 지내는 루와 릴리에게 윌의 어머니가 연락이 옵니다. 윌이 죽고 난 뒤 남편과 이혼하고 우울증에 걸려있다가 갑작스레 손녀의 존재를 알게 되고 정신이 없었다며 이제 추스르고 손녀를 진심으로 맞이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할머니의 진심이 통해 릴리는 자신을 위해주는 진짜 가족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행복하게 지냅니다. 릴리가 할머니 댁에 지내게 되면서 루는 다시 허전함을 느끼는데요. 그 사이 친밀한 관계로 지내던 구급대원인 샘과 다시 사랑을 느끼게 된 루는 샘과 함께 파리에서 지금처럼 지내려고 하는데 뉴욕의 일자리를 알게 된 주변 사람들은 루가 뉴욕에 다시 돌아가도록 응원을 합니다. 그렇게 루는 뉴욕을 향해 떠나면서 소설이 끝이 납니다. 윌을 잊지 못하고 살아가던 루가 릴리를 통해서 윌을 다시 느끼고 샘을 만나 새로운 사랑에 빠지고 나중에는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 뉴욕으로 가면서 진정 윌이 말한 대로 자신만의 멋진 삶을 살게 되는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샘에게는 살짝 미안하지만요. 미비포유처럼 잔잔하게 읽었습니다. 미비포유를 재밌게 보신 분들은 애프터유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